나한테 돈 맡겨놨니?
네.
여기 보면은 그 여기 sharpshooter 이 사람 피가 하늘색이 좀 깎여 있잖아.
네.
그럼 이 사람 체력이 풀이 아니잖아.
어어어. 어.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총을 쏘면 이 사람 체력이 회복돼야 되지.
근데 들어가도
어.
모르겠어. 근데 나 메딕 안 해봐서 나도.
예. 가운데로 쏴봐요. 가운데 누르고.
가운데로?
예, 그게 힐 줘.
아, 아, 가운데로 키를 쏴야 된다고?
아니 벌써 풀파가 나와?
5라운드라. 가운데로 쓰고, 그게 힐.
가운데로 누르고 쏴야 되는 건가?
그냥 가운데 누르면 나갈걸요?
그래?
와, 이거 사람들 영상 보니까 다 머리만 맞추던데.
SMG.
신기하게. 지 에임이 좋아야 하는 거겠지?
마우스 휠로 쏴야 되는, <gasps>
하체를 집중 공략한다 나는.
뭐야, 어디서 오는 게. 아하.
어, 깜짝이야. 이거
저 혹시 버티기 힘들면 얘기하렴.
여기 버티긴다, 버티긴다, 버티기, 버티기. 왜냐면 여기 장난 아니거든.
<laughs> 근데 거기 밀리니까 알아서 내려오는구나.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우리 버서커.
야, 저 세 명은 좀 아닌 것 같아. 도망가. 문 닫고 그렇지. 어, 문 연다, 쟤네. <laughs>
<laughs> 버서커님!
문 연 친구들이네. 와, 안 돼,
<laughs> 아!
어, 순식간에 죽어버렸어.
우리 메딕은 버서커인 척 하더니 쟤는 이제 우리 팀인 척하고.
아, 떨어졌어. 에헤이.
도님 죽으시겠다.
안 돼, 안 돼. 비켜, 비켜, 비켜.
괜찮습니다. 뒤에 메딕이 있습니다. 낙사.
좋아. 허스크. 가스통.
정면에 큰 뚠뚠이. 와와와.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나가리인데?
어, 왜?
와! 온다 온다. 이쪽으로.
침착하게, 침착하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아, 잠시.
풀파 풀파 때려. 풀파 빨리 풀파 때려.
아이고.
아, 와.
야, 나 죽을 것 같아.
아,
아이고.
와, 와, 와. 아, 와.
야, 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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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뒤에, 뒤에.
잠시만요.
데모 죽는다. 얘 데모 죽는다.
아, 아, 꼈어. 꼈어, 꼈어.
한 마리!
오!
미친, 나
오, 무서워.
나이스 나이스.
보조무기 없어.
아, 한스!
한스다.
이거 깼다 깼다.
아, 근데 좋아하면 안 돼. 좋아하면 안 돼. 지금 좋아하면 안 돼요.
아, 나 당하면 안 돼.
버서커가 붙을 때 피해복 계속 해주셔야 돼요.
당신.
코만도, 코만도.
뿐만 아니고
빨 때.
아, 이등 개 느려.
나 버그 있음.
여기 이쪽.
지금 9mm 없어, 나.
아, 그거 나와요. 거기서 나와. 넓은 데로 넓은 데로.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넓은 데로 넓은 데로.
오,
저는 반대쪽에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러고 싸워요. 제가 막을 테니까.
오, 내가 갈게요, 갈게요.
이러고 싸워, 이러고 싸워.
와, 대박, 대박, 대박.
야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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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매.
와, 대박.
피해복, 피해복. 아, 저기 버서커, 버서커님.
저 한스가 끼는 무기가 이번에 코만도 신무기인데.
어, 진짜요? 우와.
예. MP44라고 옛날 소총. 옛날 2차 세계대전.
폭탄 까요.
나이스. 이거 깰 수 있겠다. 이러고 이 새끼 멍청한.
어, 얘 못 나와서 어떡해, 불쌍해.
아니, 불쌍해 하지 마, 불쌍해 하지 마.
와, 버서커 튕겨나왔어. 와.
피해복, 피해복, 피해복.
와, 큰일 날 뻔했다. 폭탄 개 아프네.
폭탄 아플걸요, 되게.
폭탄 50이나 깎여. 한 번 맞으면. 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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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
자르고 있어요. 오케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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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아, 제발 이거 설마.
간다.
풀파 아니겠지 설마? 안 덮었다. 다행이야. 덮었다. 오케이, 다시.
연장합니다.
예, 연장하세요.
아, 연장. 씨. 실패, 실패.
앞에 안 보여.
아, 이렇게 하니까 패드 개 겁나 쉽다. R과 힐 버튼. R 버튼과 힐 버튼을 많이
야,
아, 왜 나와, 형.
오, 뭐야, 뭐야.
와, 죽었다.
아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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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찬밥 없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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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크, 스크, 스크
가지
와, 거의
나왔다.
말라면.
예언자다, 예언자. 내가 막판에 죽을 것 같다 생각했지.
아, 스크 나와요, 여러분.
오케이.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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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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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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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 나온다.
한스가 제일 세다고요? 저? 처음에 이거 킬플 배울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와!
때, 와우.
와.
네.
강제런, 강제런. 안 돼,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아, 메딕이 죽으면 곤란한데.
아니요.
메딩 주면 안 돼요.
네, 도망가요.
어어어.
뭐,
계속 힐 줘.
1,
잠깐만, 얼마나 죽겠다. 그만 돼. 그래서, 정소리.
와, 이거 넘어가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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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경기관총이다.
여러분, 여러분, 힘내, 힘내.
힘내세요. 힘내세요.
뭘 끝났어, 임마.
바이바이.
삶을 포기.
아,
끝났다?
시끄러.
마지막은 제가 끝냈죠.
와!
어, 이겼다. 와, 대박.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와, 깼다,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1시간 걸렸어요. 저희 1시간 반에 시작했거든요.
와.
52분 만에 깼어요.
와.